이제부터 우리는 이것을 한번 풀어보자고요. 자, 우리는 어느 날, 자, 오늘 비 오는 날에는 우리가 그 엄준선 단속하기 힘들다, 그제?
네.
오늘은 절대로 엄준선 단속을 안 할 것이다. 그죠?
합니다.
어? 비 오는 날 안 한다. 자, 그러면 이런 날은 주로 어디 있냐? 이제 미성년자 술집에 미성년자 출입 이런 게 주로 많다 이 말이야. 그제? 그러면 같은 날 이 망일에 죽은 사람들은 똑같은 동일죄다. 동일죄업이라는 것이다. 이게 동일죄업. 자, 예를 들면 합동 단속을 하면 똑같은 합동 단속이잖아. 그죠? 자, 걸리면 그 똑같은 죄라는 것이다. 이게서 우리는 망일이군요. 자, 이래 가지고 우리는 경찰서로 가게 되면 일단 우리는 완벽한 조서를 우리는 꾸며야 되겠죠. 그죠? 조서를 꾸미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? 거짓말도 할 수도 있고, 그제? 빌기도 하고, 뭐 이렇게 한다 이 말이지. 이거는 자기가 스스로 이제 한다는 거죠. 그제? 그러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한계다 이 말이에요. 자기가 해온 것이 있으니까. 그죠? 그것이 어떻게, 이 망자도 마찬가지. 인간으로 살아왔던 그 죄업이 그대로 여기 옮겨오는 것이다. 그러나 이 죄를 감하고 안 하고는 우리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겠노? 자, 예를 한번 들어보자. 자, 여기에 잡혀있는 이 망자가 주변에 막 온 천지 죄를 지갖고 이렇게 막, 사람인데 진 죄다 이 말이야. 그지? 그것이 자기와 관련되어 있는 이 귀신의 세계가 있다면 조상도 있을 거고 다 있단 말이야. 이런 애끼들, 이런 귀신들, 이런 조상들, 여기에 전부 다 빚을 지고 있는 거야. 빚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? 여 조석금 밑에 빚받으러 전부 다 경찰서에 다 온대 막 내놔라 하고 목 쥐고 막 그지? 귀신들이 막 지고 있을 거 아이가. 귀신들은 사람 몸이 없으니까 더 빠르게 없을 거예요. 그죠? 4차원 세계를 왔다 갔다 하니까. 야, 여기 죽었다 이러면 여기에 빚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쫓아온다 이 말이야. 에? 그러면 여기에는 어떤 사람들이 다 오겠노? 여기서 우리가 한 것은 일단 이 죄업으로 쫓겨갔지만은 여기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업보, 자, 여기에 그 귀신들이고 인과에 걸려 있는 그 인과, 이것들이 이 죄업으로 잡혀왔었는데, 잡혀오기는 이 죄업으로 잡혔는데 여기에 우리는 64가지 업보 81가지 인과에 걸려 있다. 이것이 이 사람들 전부 다 잡으러 왔다 이말 귀신들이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노? 이 사람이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, 아 그래 니는 괜찮으니까 일로 가라고 방면을 시켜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노 우리는? 여러분들 생각에.
이 애기들인데 우리는 빌든지 살살 빌든지 저 밥을 주갖고 달려야 되겠지. 그렇죠? 그래서 귀신인데 밥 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 받으러 온 사람인데 밥 주는 거예요.
빚 받으러 온 사람한테.
자, 빚 받으러 온 귀신인데 여기에 우리는 이 재래상이 필요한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제사 지낼 때는 항상 물밥을 하지. 그죠? 문답에 자, 인연이 안 된 거는 집안에 안 들어온다 이 말이야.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제사를 지낼 때는 항상 물밥을 해갖고 밖에 두어야 되는 거야. 뭔지 알겠어요? 절에서 분명히 절에서도 물밥을 해갖고 저 밖에 내놔야 돼요. 그래서 우리는 절에서 제를 지낼 때, 제사를 지낼 때는 절대 그 뭐고 그 상만 차리면 절대 안 돼. 법당 밖에 이 상을 별도로 차려놔야 돼. 조그만 상이라도. 이 사람들이 자, 생각을 해보자. 우리 할아버지가 뭐 그렇게 배가 고파 갖고 이 잔뜩 이렇게 차려놓은 거 다 먹고 가겠노? 못 먹고 간다 이 말이야. 그죠? 이것은 모든 사람이 다 나눠 먹으라고 한 것이다. 그러면 그래서 이 제상은 이 천도제라든지 49제를 한 제상은 많은 많은 사람들하고 나눠 먹으라 한 거야.
그럼 밖에 차린 거 더 많이 차려야 되겠네. <laughs>
아니, 밖에 차리는 그는 그 안에 차려난 것이 다 연결됐으니까 그거 다 먹는 게 어시상 하는 것이니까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 천도제와 제를 할 때는 정말로 좋은 음식만 하는 거야. 비싼 과일, 비싼 음식 이런 것만 하는 거야. 절대로 두 번 쓰면 안 돼 이거. 뭔지 알겠어요? 지금 절에 가봐. 어떤 데는 뭐 수박 이것이 한 달 내로로 수박 그 법당에 갖다 얹어져 있다. 이거 안 된다 이 말이야. 내가 이 죄를 지내면서 이 처분한다고도 얼마나 고생하는가요? 저한테 잔뜩 이것만큼 되잖아. 이거 처음 이 양로원에 저 할머니 집에 갖다 준다고도 보잔다. 왜 나눠 먹어야 돼? 사람도 나눠 먹어야 되고 이 귀신도 나눠 먹어야 되는 거야. 그래야 이 받은 사람들 다 갚는 거야 하나씩. 누구 말때 재상처리 나오고 우리 할아버지 배 터지 갖고 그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그 빨리 문대 갈락하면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 다 먹고 가면 어디 가겠노 배불러서 짜고 나갖고. 무슨 알겠지? 이제 할 때는 어떻게 해요? 분명히 저 부처님 앞에 공양은 제를 지내기 한참 이전에 먼저 제를 지내야 된다. 이것이 바로 천도제이고 바깥에 요제고 요제. 그 다음에 망자를 그걸 딱 할 때는 이 하기 전에 우리는 집 밖에 이것이 정말로 상을 차려놔야 돼.
알겠죠? 그리고 천도제를 한 음식은 이건 누가 저거 혼자서 챙기면 절대로 그 집 절대 입에 그 성분 안 준다. 음식은 전부 다 사람들 다 나눠줘야 돼요. 많은 사람, 최대한 많은 사람이 먹을 수 있도록 나누는 거야. 지가 먹으면 안 돼, 이만. 근데 여기는 또 다른 것이 있다. 자, 우리가 이런 업보를 가지고 있으니 사람 또 이 망자는 사람에게도 살았을 때 진빛도 있을 것이요. 이게 죽은 귀신인데도 진빛이 있을 것이다 이 말이야. 그래서 귀신인데 이 주는 것이 우리는 망자의 그 재래상이야. 망자 보고 묵고 가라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. 자, 예를 들게 되면 우리 귀신 세계도 여러분들이 쫙 한번 보게 되게 되면, 야, 누가 오늘 잔치한다 이러면 막 벌떼같이 이 귀신들이 애기들이 따라온단 말이야. 굶주린 애기들이 묵지 못한 귀신들이 엄청나게 따라오는데 밖에는 문 딱 닫아놓고 오지 마라 해놔놓고 이러면 어떡해? 그 따라와갖고 힘들어갖고 밥도 못 먹고 힘들어갖고 온 이 귀신들이 어떻게 그 집 가만히 놔두겠나? 부채질 다 해버리지. 그래서 항상 이거 음식은 정갈하게 밖에도 꼭 이 차려놔야 돼요. 그래 그 사람인데 이제 약을 쓰는 거야 이제. 야, 네가 낸데 준 거는 이것으로 갚았다. 이 사람인데 나눠주고 내 이 빚은 이것으로 갚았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, 지금 변호사가 이제 필요한 거라. 이거는 이래서 갖고 이것은 어떻게 우리 조서를 꾸미게 되면 상 받은 것은 이렇게 상 받아 갖고 요거는 큰 거는 감해주고 이렇게, 그제? 우리가 무슨 대통령 포창부터 국무총리 상 뭐 이런 거 상들이 있지. 상은 죄와 이 맞바꾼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이렇게 변호를 하고 이렇게 딱 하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, 첫 번째 이렇게 싹 제거하고 이렇게 싹 빚을 다 갖고 이 받으러 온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, 이 검사가 죄를 함부로 매길 수가 있나? 잡아왔지만, 그죠? 그러면 어떻게, 니는 집행유예 이렇게 될까 이가? 벌금 얼마 이렇게 될까, 그죠? 그러면 벌금 얼마가 떨어지면 이 죄하면서 노자돈을 줘야 돼. 벌금이 나왔으니 갚아야 될 거잖아. 그러면 어떻게, 벌금이 아니고 집행유예 하면 지는 막 바로 직행으로 갈 수 있는 거야. 그죠? 그래서 노자돈 찾는 이유가 뭘까? 그냥 가서 귀신이 어디 가서 차비 주고 차 탈 때 어디 있노? 비행기 타고 갈 거가? 배 타고 갈 거가? 그거는 어떻게, 내 형에 따르는 이 집행 그거다 이 말이야. 그래서 벌금이 나왔을 때는 이 갚아야 돼. 그런데 그 벌금을 어떻게 누가 챙겨야 되노? 그러니까 부처님이 큰 위력이니까 절에서 세야지 뭐, 그제?
그 저리 가면, 응? 그거 쓰는 거야. 아니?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노잣돈은 이 사람이 주어진 그것이 아니라 저 뭐 배 타고 가는 귀신이 어떻게 배 타고 갈 거야? 몸뚱아리도 없는데. 그럼 비행기 타고 갈 거야? 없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집행유예 이하로 놓은 죄들은 그냥 직행 지 혼자 알아서 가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우리는 벌금이 놓은 사람들은 어떻게 이 노잣돈으로 땜빵 하는 거야. 이? 노잣돈으로 갚아가야 된다. 자, 갚아가갖고 이제 이렇게 간다. 그런데 요것이 어떻게, 요것이 바로 우리는 49제라는 거다. 뭔지 알겠지? 경찰서에 검사인데 넘어가 가지고 첫 번째 심판을 할 때 우리는 요새 그 뭐가 있잖아. 뭐 죄 있다 가게 되면 검사도 알아서 뭐 니 벌금 얼마 니 막 그거 하고 미리 막 해결해 보잖아. 법원까지 갈 이유도 없다 이 말이야. 그죠? 그럼 대충 정리해 준다 이 말이야. 그럼 벌금 딱 맞으면 어떻게 노잣돈 갖고 떼어질까 이거. 그죠? 맞나요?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게 살아있는 사람의 진빚, 죽은 귀신인데 진빚, 요것을 없애주는 것이 49제지. 우리 뭐 그 할아버지가 뭐 배가 고파 갖고 뭐 배불리기 돼 갖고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 배불리기 돼 갖고 어떻게 가겠노? 뭐 그 먼 길을. 맞나요? 요것이 바로 저게. 그럼 7번 제사 지내는 이유는 뭘까? 나 웃기는 소리. 이거 뭐 재판하는데 경찰서에서 죄를 재판하는데 꼭 49일 맞춰 갖고 재판하겠나? 집 바쁘지. 막 하도 많은데 막 그냥 막 딱 판단돼 갖고 탁탁탁탁 할 건데 무슨 7번 제사 지냈네 말이야. 그거는 정말로 우리는 잘못 알고 이게 지금 돈벌이 수단으로 그 7번 말을 갖다가 49제를 해놔놓고 7번 제사 지낸다고 하면 이 되겠나 이거? 말이 49. 에? 뭐 그래 놓고 그것을 변명하기 위해서 49일 만에 하루는 어떻고 밥도 놓고 이틀은 두째 뭐가 어떻고 이런 식으로 갖다 막 붙인 거야. 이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. 이 49제는 우리가 죽은 귀신인데도 빚을 갚는 것이고 산 사람인데도 빚을 갖고 가게 되는 것이다. 그러면 그 빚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진 빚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야. 그제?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여기 오늘 풀라고 하는 제목은, 이 제목은 7가지 유형이 있고 여기서 실질적으로 입힌 피해, 내가 죄를 지은 것이 7가지가 있다. 그래서 이것이 합치갖고 49가지 죄업이라는 것이다.
그러면 여러분들이 망인을 갖고 풀게 되면 이 사람은 어떤 죄업으로 어떤 일을 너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 푼다는 것이다 이 말이야.
일곱 가지 종류의 일곱 가지.
그렇죠. 여기 진짜 준 거. 여기 보게 되면 죄업 종류는 7가지, 자기가 입힌 것은 7가지, 그래서 총 49가지가 있어요. 이 중에서 자기가 큰 것을 우리는 풀어내는 거야. 이것이 우리는 49제에서 49가지의 죄업을 우리는 푸는데, 그러면 이 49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전부 49가지 몽땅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보게 되게 되면 보통 7가지가 있어요. 7가지. 그것을 우리는 풀어내는데 그 7가지를 우리는 어떻게 이 재례로서 갚는 거야. 자, 예를 들어가자. 내가 내인데 맞은 사람이 있다. 내가 지금 죽어갖고 저쪽 갈락 하는데, 야, 니 이제 잘못했다 이러면 봐주겠지? 안 봐줄라요? 바로 그거다, 이말. 바로 그거. 그걸 대갖고 오라고 내가 비는데 빈손으로 가갖고 내 좀 봐도 이렇게 하면 봐주겠나? 콩고물이라도 하나 있어야, 그제? 콩고물 하나 주고, 지도 배고프니 콩고물 하나 주고 내 좀 봐도 이러면 갚는 거지.
합의 본다고.
그래서 합의지, 합의. 합의보다는 주고 받을 게 없으니까 합의는 아니고 무조건 잘못했다고 비는 거야. 알았죠? 자, 그래서 이 49가지를 우리는 풀어야만이 49제를 할 수 있는 것이지, 뭐 제사만 백날 지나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나. 오늘 정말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교의 길을 가고, 여기 가시는 분이 대부분일 거니까 종교의 길을 가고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로 이 논리와 여기에 맞게끔 우리가 풀어주는 거, 설명해 주는 거, 이런 절차를 지키는 것이 우리가 그 사람도 성불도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, 내가 최선을 다하는 그것이다, 그죠? 자, 그러면 우리는 49제는 이랬는데 천도제는 뭘까? 이게 천도제다, 이런 식으로 우리는 답해보면 정말 또 곤란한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조금 이따가 천도제를 풀겠습니다.